첫 번째 음식 준비해드릴게요.
네.
갈아 만든 감태두부에 위에는 새우장이랑 보리새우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직접 짠 들기름으로 마무리해드렸어요.
음.
당시 두 가지 편육 준비해드렸고요. 앞에 보시는 흰색깔 편육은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들었고 위에는 캐비어 올려드렸습니다. 현 편육은 레드와인이랑 춘장 넣고 만든 얼굴 편육이고요. 위에는 최고 명란젓 올려드렸습니다.
저희는 생후 60개월 미만의 한우 암소만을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화덕은 이거랑 잘 어울리겠네.
나? 음.
그럼 원래 어제 가려다가 할머니 약
음.
총 4가지 준비되어 있고요. 백순대, 야채피순대, 아바이 순대, 오리순대까지 준비되어 있고 디너에는 양순대가 추가됩니다.
네.
있잖아요. 네.
순대는 23가지 정도 재료 들어갔고 찹쌀죽이랑 계란물로 주로 맛을 잡아서 되게 만두 같은 느낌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순서는 소금 육젓, 까막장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한국 사람들은 필시.
할머니께서 함경도 출신이어가지고 완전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서 김치처럼 되게 개운한 맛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음.
고깃집, 고깃집 얘기 안 했어?
아니, 그 말 안 했잖아.
<laughs>
두 번째 순대로 야채피 순대 준비해드릴게요. 야채피 순대는 돼지 선지 함량이 20% 정도 들어와서 조금 더 녹진한 맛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음.
네.
맛있게 드세요.
아무래도
뭐야 그랬더니 다들
맛있잖아요.
다음 순대 아바이 순대 올려드렸습니다. 아바이 순대는 이제 아버지가 손대기 전에 손도 못 댔다던 귀한 순대입니다.
음.
막창으로 만들어서 일반적인 순대보다 더 두껍고 고소한 맛이 특징입니다. 이제 저희 식사는 간단하게
음.
계란말이 새우도 크대.
마지막 순대로 오리 순대 준비해드렸고요. 오리 순대는 이제 오리 다리살이랑 향채 야채들 준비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직화로 마무리해드렸고 씨앗 쌈장 찍어드시면 되세요.
음. 보쌈 나오는 모양이다.
음. 김치가
<clears throat> 드실 수 있게 돼지고기랑 이제 굴 준비해드렸고요. 굴 위에는 치미추리 소스 변형한 김미추리 소스 올려드렸습니다.
아, 김미출이에요.
돼지고기는 난축 맛돈이라는 제주도 흑돼지 브랜드에서 뒷다리 공수 봐서 당일에 삶은 것만 제공해드리고 있고 양배추쌈이랑 무말랭이 낙지젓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나보다.
네.
현재 저희 이마트에서 밀키트로 판매하고 있는 얼큰전골 준비했고요. 장돌김, 청어 알밥 준비했습니다.
음.
거기 레스토랑 오픈하잖아요.
어. 수영이 안 돼?
한국.
응.
마지막 입가심으로 천혜향이랑 유자양갱 준비해드렸고요. 양갱 위에는 이제 진피 캔디 올려드렸어요.
아,
오.
어, 여기선 담배 필 수 있어요?
네, 여기 저 위스키랑 그리고 여기는
흡연, 어, 되게 이렇게 약간,
볼 건 없는데 그냥
아.
주방은 저희 이렇게 앞주방 있고 뒷주방인데 뒷주방에서는 주로 prep하고 아예 오마카세 방식을 바꾸자 해서 바꿨습니다.